차니TV.
보통주 자본 비율이란 금융지주 투자에 꼭 알아야 할 핵심 지표.
보통주 자본 비율은 총자본 중 보통주로 조달된 자본의 비율을 의미합니다. 이 비율은 금융기관의 자본 건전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로 위험가중자산 대비 보통주 자본의 비율로 산출됩니다. 보통주 자본 비율이 높을수록 기업이 투자자에게 안정적인 주주 환원을 제공할 가능성이 커집니다. 즉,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수치가 높을수록 더욱 매력적인 투자 기회가 된다는 뜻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기준 사 대 금융지주 중 우리금융지주를 제외하면 모두 보통 주자본 비율 십삼 퍼센트를 넘겼습니다. 우리금융지주는 십이 점 사 퍼센트로 다소 아쉬운 결과를 보였습니다. 보통 주자본 비율을 꼭 알아야 하는 이유는 각 지주사의 보통 주자본 비율 구간에 따라 총주주 환원 목표가 정해지기 때문입니다. 현재 사 대 금융지주의 보통 주자본 비율 목표는 십삼 퍼센트에서 십삼 점 오 퍼센트이며 이 구간을 달성하면 대부분 총주주 환원율 오십 퍼센트 수준을 설정하고 있습니다.
케이비금융 사 대 금융지주 중 가장 높은 보통주 자본 비율 달성.
케이비금융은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보통 주자본 비율이 십삼 점 육칠 퍼센트로 목표를 상회하며 금융지주사 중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. 이에 따라 케이비금융은 추가 주주 환원을 계획 중인데 상반기에는 이천이십사 년 연말 보통 주자본 비율 십삼 퍼센트 초과 자본에 상응하는 금액을 환원하고 하반기에는 십삼 점 오 퍼센트 초과 자본 확정 시 추가 자사주 매입 소각을 시행합니다. 케이비금융은 총 주주 환원율 자체보다는 주주 환원 실행 시점의 피비알 수준에서 주주가치 제고의 효과적인 방법을 조합해 실시합니다. 향후 보통 주자본 비율 목표를 상회하면 배당보다는 자사주 매입 소각에 초점을 맞춰 피비알 한 배 이상의 목표를 달성할 계획입니다.
신한금융지주 보통주 자본 비율과 알오이 십 퍼센트의 이중 목표.
신한금융지주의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보통 주자본 비율은 십삼 점 이칠 퍼센트로 목표를 상회했습니다. 하지만 신한지주에게는 알오이 십 퍼센트 달성이라는 추가적인 미션이 있습니다. 이천이십칠 년까지 보통 주자본 비율을 현재 수준으로 유지하면서 알오이가 십 퍼센트를 달성하면 총주주 환원율 오십 퍼센트를 계획하고 있습니다. 신한금융은 중장기적으로 자사주 소각을 중심으로 피비알 영 점 팔부터 일 점 영을 신속하게 달성하는 단계별 전략도 추진 중입니다.
하나금융지주 목표 근접, 추가 환원 계획.
하나금융지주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보통 주자본 비율이 십삼 점 이삼 퍼센트로 목표치에 약간 미달했습니다. 케이비금융과 마찬가지로 십삼 점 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자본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추가 주주 환원을 진행할 계획입니다. 현재는 보통 주자본 비율 십삼 퍼센트에서 십삼 점 오 퍼센트 구간에 위치해 있으며 이천이십칠 년까지 단계적으로 총주주 환원율을 오십 퍼센트까지 확대할 방침입니다.
우리 금융지주. 아직은 낮지만 개선 기대.
우리금융지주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보통 주자본 비율이 십이 점 사이 퍼센트로 사 대 금융지주 중 가장 낮았습니다. 현재 보통 주자본 비율 십일 점 오 퍼센트에서 십이 점 오 퍼센트 구간에 있으며 총주주 환원율은 삼십오 퍼센트 이내로 설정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보통 주자본 비율 수치가 개선되면 사십 퍼센트 이내 주주 환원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우리금융지주는 중장기적으로 보통 주자본 비율 십삼 퍼센트 달성 시 총주주 환원율 오십 퍼센트로 확대할 계획입니다. 또한 중장기 그룹 피비알 목표는 영 점 팔 배로 설정하고 있습니다.
보통주 자본 비율, 금융지주 투자에 꼭 챙겨야 할 지표.
이처럼 보통 주자본 비율은 총주주 환원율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어 금융지주에 투자할 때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핵심 지표입니다. 금융주에 투자할 계획이라면 꼭 보통 주자본 비율을 챙겨보시기 바랍니다.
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. 감사합니다.